하나, 둘, 셋. 빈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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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공주님, 오늘 여기까지 오신 빛나님들에게 간단한 인사 한마디 하실까요?
비켜주세요.
우리가 찍어요. 여기 쪽에서 찍으려고 하지 마세요.
고생 많으셨죠?
그럼. 아유, 우리 공주님이 고생 더 하셨어.
자, 단체 사진 한번 촬영할게요.
자, 찍자. 자, 이제 사진 촬영. 자, 뒤로 가세요.
뒤로 와주세요. 뒤로 와주세요.
예, 예.
뒤로 와주세요. 뒤로 가세요.
자, 뒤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쭉 가시면 사진 찍을 수 있어요.
예, 같이 가세요.
언니 조금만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사진 찍으세요.
하나, 둘, 셋. 자, 찍을게요. 예서공주님 한마디 해주세요. 동영상이에요.
빛나님들 사랑합니다.
자, 동영상으로 찍어야겠다.
공주님 이쁘다. 귀여워, 귀엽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빈자, 예자, 빈예서, 짝짝짝, 빈자, 예자, 셋자, 빈예서, 짝짝짝.
예쁘다.
감사합니다. 공주님. 공주님 수고하셨어요.
자, 이제 갈게요.
자, 나와주세요. 조심하세요.
아쉬운 발길로 돌아가는 도중에 눈에 들어온 저것은 빈칸에 들어갈 단어가 딱 떠올랐습니다. 산삼축제에서 만난 사랑, 빛나는 예서.